유튜버 똑손TV 똑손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운대 사는 뿜뿜 김여사예요.
네, 우리가 저희들이 오늘 또 이렇게 콜라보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응. 음.
이제 요즘 그 심각하게 지금 대두되고 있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제 오늘 얘기를 할 거거든요. 얼마 전에 우리 뿜뿜 김 여사님이 그 찍어 올리신 영상, 그러니까는 그때 당시는 우한 폐렴이라고 했죠.
네.
그 우한 폐렴에 대해서 그때 아드님하고 같이 찍어 올리신 게 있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제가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코로나 이거 한번 찍어보자고.
네.
그 우리가 이제 주부이자 그리고 아내이자 우리가 엄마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저희들이 또 그 한 가정에 또 저희들 위생 담당 아니겠습니까?
예. 네. 음.
그래서 이제 뿜뿜 김 여사에게 또 이제 한번 또 여쭤보고 또 제가 또 가지고 있는 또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네.
어떻게 그 언니 찍게 됐어요?
아니, 제가 사실 이제 얼마 전에 장가계 여행 갔다 온 언니 부부가 있었어요.
음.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그, 네네, 중국이잖아요.
장가계?
그래서 이제 그분들, 그 언니랑 제가 약속이 미리 잡혀서 가는데 저희 아들이 잘 알아요, 그분을.
음. 어, 어, 어.
그래서 저희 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엄마 당분간 그분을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일단 중국 여행 갔다 오신 분들은 왜냐면 14일 동안 잠복기가 있으니까 굉장히 심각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국 갔다 왔다고. 응. 아, 심각하죠.
왜냐면 근데 우리가 너무 지금 막 분위기적으로 심각하게 하면 안 되지만은 우리는 약간 불감증이 좀 있어요.
음.
사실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있는데, 예.
그 우리 좀 안전불감증 있잖아요. 그 인정도 해야지.
그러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은 굉장히 정말 리얼로 전화가 와가지고 누나 지금 심각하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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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택에는 확진자가 한 명 예, 예.
평택에 확진자 한 명 있어요?
그 있다고 진짜 그랬고 거기는 지금 막 대책이 지금 난리가 나서 이제 모든 현장이나 모든 데 이제 손 소독제 있잖아요.
어. 오, 그럼 문제겠네. 어. 네네, 맞아요.
최종적으로 소독제가 없으면 이제 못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마스크를 안 끼고 다니면 안 될 정도로 완전히 좀 심각하다고 그러면서 누나도 빨리 가서 사갖고 끼고 다니라고 해서 그 길로 정말 사러 마트에 간 거예요.
어. 어. 아, 그래요. 그 지금 마스크 뭐 없다던데?
마스크도 한 개도 없고 정말 손소독제도 한 개도 없었어요.
네.
그리고 나는 처음에 이게 정말 싫어.
어쩌노?
그럼 나는 정말 그때까지만 해도 안 느꼈는데 아직까지 저희는 또 여기 부산 지역이다 보니 여기 밑에 지역이다 보니 마스크를 안 끼고 다니는데 근데 지금 뉴스는 너무 막 뉴스도 지금 보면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네. 네. 좀, 우린 좀 따뜻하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지금 완전 현재 막 이슈죠.
이슈죠.
아, 언니가 저에게 마스크 선물을 하나 해주시는 거라.
예. <laughs> 예, 예.
그 언니, 이 마스크가 우리 마스크 종류가 많더라고요.
음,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가면 이 마스크는 우리가 뭐 미세먼지용도 있고, 이렇게 이제 감기, 이거는 감기용인가요?
음, 예, 예. 아니에요. 제가 이걸 쿠팡에서 하니까 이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마스크라고 이름은 그렇게 나왔어요.
아, 아유, 이렇게 또 팔아먹는군요.
그렇죠. 근데 그나마 이 마스크도 이제 품절됐대요.
<laughs>
제가 이거 며칠 전에 주문해서 예, 오늘 왔는데요.
어머, 마스크 가격 많이 오르겠습니다. 음.
오늘 또 들어가 보니까 품절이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예, 그리고 지금 일단은 마스크는 이제 기본으로 마스크를 해야 되고, 제가 또 이제 관심 있게 찾아보니까는 마늘을 그거 즙을 해갖고 먹는 게 또 이게 그게 좋다는 거는 피해 마늘, 예, 그거를 먹으라고 지금, 네네네.
아, 뜨기만 하면 사람들이 사재기 하는 모양입니다. 음, 음, 음. 우리 사스하고 메르스도 그 피해 갔다는 마늘, 그 마늘 냄새 때문에 갔다는. 응.
마늘을 먹으라고 <laughs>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그 여러분도 이제 이게 웃을, 그 우리 좀 가볍게 웃으면서 합시다.
참 웃으면 안 되는데.
왜냐면,
언니 이제 집에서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들이 둘이에요. 그러니까 아들이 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또 운동을 해서 기본적으로 아침 저녁 씻거든.
네, 음, 네, 응, 응,
잘 씻고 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좀 건강한 체질이라 이날 이때까지 독감이나 감기를 해본 적이 한 두 번, 세 번?
음, 아,
그 깐난쟁이 때부터 이때까지 한 게 그 정도로 이제 좀 건강한 편이에요.
네, 오, 음,
근데 이제 그래서 저는 지금 코로나라 코로나 해도 사실 이렇게 피부 와닿지는 않거든요.
해도 감이 없지. 아, 맞아, 맞아, 예.
그럼 언니는 어떻게 집에서 이 마스크 말고도 뭐 어떻게 예방하고 있어요?
어, 나는 지금 이제 일단은 손 이제 외출하면 뭐 집에서도 스스로 음식을 만지니까 손을 씻는데 평소에는 그냥 비누로 대충대충 씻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소독제 사서 지금 30초 흐르는 물에 정말 깨끗하게 씻어요.
어, 그치. 음,
씻고 의식적으로 계속 이제 손을 씻고 바깥에 조금만 5분만 갔다도 손 씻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어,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이제 집에 애들 학생들 있잖아요.
음, 맞아요.
있는데 음식 먹을
엄청 큽니다. 그래서 이 사태가 지금 날이 좀 좋아지면 이때까지 사스나 메르스가 지금 이렇게 많이 따뜻해지면 또 이게 또 잔잔잔 줄어들거든요.
예, 예. 날이 따뜻해지면 괜찮아요. 예.
잦아드니까 여러분들은 우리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되니까 어쨌든지 손 잘 씻고 그리고 마스크 잘 끼시고 나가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안정화가 되면 다시 또 좀 놀러도 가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예방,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럼요. 가야죠, 가야죠.
아, 맞아.
그랬어요.
예, 그 많죠, 많죠.
예. 그러니까, 심각해요.
<laughs>
여행사 또 하시는 분들 옆에 있으니까. <laughs> 지금, 왜냐면, 우리처럼,
울고 싶습니다. 코로나 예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 뿜뿜 언니는 어떻게 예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예방 대책 저보다는 선배시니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이게 이제 예방 대책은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마스크, 외출할 때 항상 마스크, 이번에는 검정 마스크로 제가 마트에서 갔는데 이제 품절됐다 했죠. 솔드 아웃 돼가지고 제가 쿠팡에서 이제 손 소독제를 샀어요. 손 소독제를 사서 어떻게 쓰냐면 30초 이상 흐르는 물에 박박박박 씻어야 되고, 그리고 예, 어린 학생들 지금 패스트푸드점에 많이 가잖아요.
손소독제. 음, 소품이다.
갈 때 손으로 먹잖아요.
많이 찝어 먹잖아. 응, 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래요.
그거 감자튀김 이런 거는 당연히 손으로 먹잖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 절대 손으로 직접적으로 입에 갖다 넣는 거 절대 안 된답니다.
어,
왜냐하면 그러니까는 일회용 장갑을 달라 그러면 주거든요.
어, 절대 나도 몰랐네요.
일회용 장갑 달라 그래갖고 애들한테 왜 그리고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마늘.
어, 일회용 장갑 준다네. 응,
요즘 마늘 하루에 9쪽 9알이라 그러나요?
어,
그렇게 먹으면 완전히 괜찮대요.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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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늘이 원래 항염작용이 뛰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스와 메르스 때도 이 마늘이 한 역할이 크게 한 톡톡 했다더니 요번에도 역시나 마늘 나옵니다.
네네네네. 진짜. 예, 이거 진짜 마늘 나왔습니다.
어,
마늘. 이게 특급 분들, 이분들 풍년이거든요.
마늘값 굉장히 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농가도 살리고 마늘 많이 먹어요. 그렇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알겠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여러 이제 분들이 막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지금 전 세계적으로.
네,
그리고 저도 여행사를 하다 보니까 지금 중국 나가는 거는 이제 1월 29일자로 이제 저희들 나가는 거 전면 폐지됐습니다.
맞아. 예, 예,
못 나갑니다. 이게 중국 이제 그 계획하셨던 분들은 다 각자 다들 한번 알아보시고 이제 아직 동남아나 일본은 지금 막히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쪽은 이제 선택을 한번 또 잘해보시고 하지만 어쨌든 이제 그 개인 위생 조금 신경 쓰고 면역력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 뿜뿜 여사님께서 말씀하신 마늘 먹는 것도 좋고 또 평상시 잘 드시고 잘 주무시고 이렇게 면역력을 잘 쌓아 놓으면 뭐 코로나 뭐 안 지나가겠습니까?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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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늘 많이 먹는 건, 맞아요. 그렇게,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보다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신경 써야죠.
그거 너무 안 쓰면 안 되니까 그 정도는 신경 쓰시고, 그리고 또 여행은 당분간 조금 자제하는 거 좀 하시고, 우리도 이제 날만 좀 따뜻해지면 금방 없어져요.
음. 응, 응.
예, 없어져요.
그 날 따뜻해지면 이때까지 사스나 메르스나 다 이제 다 이 세력이 약해졌다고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아마 코로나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차피 시간 지나야 되니까 우리 시간 지날 때까지는 각자 개인 위생 어쨌든 신경 많이 써서 우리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네, 네. 만나, 자, 다음 영상 우리 즐겁게 재밌게 우리 재밌는 모습으로 또 한 번 더 만납시다.
음. 어. 네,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